지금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해봅니다. 원래 오후에 잠깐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어, 오 초, 십 초 정도 하다 이제 끄게 됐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을 처음 해보는 목적은 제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도 지금 아무래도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어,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 또 제 몰골이 어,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장 그 중요한 점, 네, 잠깐만요. 저도 컴퓨터로 제가 라이브를 처음 하다 보니까 네, 지금 어느 정도 상태인지 어, 모르겠거든요. 예. 어, 신기하네요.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는 좀 느린, 느린 방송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첫 라이브 방송이고 제가 지금 퇴근하고 나서이다 보니까 많이 초췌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시는 화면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화면은 어, <laughs> 어, 창피하네. 네, 지금 두 분 정도 들어와 계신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입니다. 처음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고요. 제가 아, <laughs> 먹방은 아니고요. 네, 정말 어색하고 오늘 방송은 처음 방송이어서 꾸미지도 않고 재미없는 방송이 되겠지만 시간은 지금 이 분 이십 초 정도 어, 방송을 켠 지 조금 됐어요. 그리고 제가 일단 좀 소개 같은 걸 좀 해볼까요? 네. 채팅창은 지금 아무도 글 안 남겨줘서 고맙습니다. 뭐 이상한 거 물어보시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이 영상은 제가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어, 공개해 보도록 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을 처음 켜본 이유는 음, 제가 일하고 있는 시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재활이나 요양 시설이다 보니까 제가 다음 주에 저를 포함해서 저희 직원들 다 아스트라제네카라는 코로나 백신을 처음 맞게 됩니다. 보통 여러분들 독감 백신 많이 맞아보셨죠? 뭐 독감 백신이야 그냥 간단히 맞고 조금 그날 좀 뻐근하다는 생각 이렇게 들 텐데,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 저도 지금 날짜가 정해졌고요. 이제 저희 시설은 삼월 이일, 삼일, 사일 이렇게 시간이, 접종 시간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총 백십구 명 접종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삼월 삼일 오전에 제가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접종 때는, 어, 삼월 삼일에 제가 접종을 할 때는 다른 직원분이나 다른 분이 이제 저를 찍어 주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일에는 제가 이제 다른 분들이 하는 거를 시-, 라이브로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그 찍을 예정인데 여러분들 그 방송 정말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제가 그때는 이런 복장이나 좀 몰골이 아니고 나름대로 옷도 좀 잘 입고, 어, 그렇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여기 화면을 보고 있거든요. 제가 켜놓고 이렇게 화면을 보고 있는데 조금 화면이 더 느리네요. 네, 재밌네요. <laughs> 라이브를 하니까 좀 재밌고, 음, 다음에 오늘은 정말 제가 십 분 이내로 끊으려고 합니다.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그리고 한 분은 제 친구일 거예요. 지금 제가 보라고 라이브를 켰다고 했고, 또 한 분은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마 저와 지인이든 친구든 어떤 분이실 것 같습니다. 저도 십이월에 처음으로 이 유튜브라는 걸 개설을 했어요. 그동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런, 저도 연예인도 아니고 일반인이잖아요. 정말 일반인이 유튜브를 개설했고, 단지 조금, 음, 다르다는 점이 있다면 저는, 어, 영상이든 음성이든 예전에 방송을 진행했던 경험이 있고, 그래서 자신감 있게 이런 얼굴도 <laughs> 유튜브를 할 수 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밤 시간이어서 되게 조심스럽네요. 아무래도 옆집도 있고, 네, 이웃들도 살다 보니 방음시설이 제대로 되지 않은 집에서, 어, 갑자기 웬 방송 소리가 날까. 하지만 노래도 켜지 않았어요. 브금도 켜지 않고 지금 짧게 오늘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이라는 걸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유튜브 개설 목적이나 뭐 기타 등등을 좀 소개하고 마치려고요. 저도 너무 창피하네요. 네. 제가 그 처음에 유튜브를 개설한 가장 큰 목적은 어떤 거냐면, 해외여행을 정말 많이 다녔어요. 해외여행이라고 해서 꼭 돈이 많이 들거나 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니까 비행기도 들고 거기 숙박시설 또 식비 등 경비는 다 들 거예요. 뭐 그쪽에서 여행을 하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근데 이런, 이렇게 그 하다 보니까 정말 아쉬운 장면들, 놓치기 싫은 장면들, 이렇게 라이브로 하면 좋을 것 같은 장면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장면을 저도 채널을 개설해서 여행을 너무 좋아하고 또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해외에서 다른 분들이 겪지 못한 걸 좀 해보고 싶다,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한 거를 저도 이제 고민하다 이, 이 채널을 만들기까지 정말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정말. 아니, 채널 하나 만드는 게 뭐가 어렵느냐 하는데 저는 무에서 유예요, 유였어요. 편집도 처음 시작했고요. 물론 지금 한 마흔 개 정도 동영상을 제가 올렸는데 그 중에서 뮤직비디오하고 그 깜빡이 소리 빼고 그거는 쉽잖아요. 나머지들은 처음 다 시작했고 시도했던 겁니다. 그래서 편집도 처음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은 거, 노래 다 여-, 다른 저희 선배 유튜버들이 했던 거 보면서 저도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했는데 물론 재미없죠. 언제나 이야기하지만 재미가 없어요. 당연해요. 재미없고 그렇지만 해보고 싶어요. 특히 앞으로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실 거는 다음 주에 어, 저도 백신, 코로나 백신이라는 걸 맞는 거 하고, 두 번째는 어, 어떤 곳이든 여행을 갔을 때 녹화가 아닌 이렇게 라이브로도 좀 진행을 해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싶어서 이 실시간 방송을 켜게 됐고요. 앞으로 준비도 되고, 어, 몰골도 좀, 예, 화장을 할 수는 없어서 제가 남자라, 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자주, 어, 이 라이브 방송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이 두 분인데 한 분은 제 친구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친구야 고마워. 어, 어, 라이브 방송이 끝나고 전화하자. <laughs> 그리고 또 한 분은 모르겠어요. 누군지. 정말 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딱 두 분이 보고 계시는데, 어, 저희 러브라이프TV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고 딱 두 달 됐어요. 제가 십이월에 만들었기 때문에 두 달 됐는데 이 실시간 스트리밍 앞으로 기대해 주시고, 또 저도 이거 오늘 했던 거 편집해서, 음, 브금을 안 켰어요. 좀 이렇게 그 제 소개만 하는 동영상 실시간 방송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십 분, 처음에 오 분만 하려고 했는데 또 마이크 앞에서, 이 영상 앞에서 말이 너무 많았어요. 벌써 구 분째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편집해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월 이십오일, 음, 목요일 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첫 라이브 방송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은 응원해 주시고 저도 다양한 컨텐츠, 다양한 걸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러브라이프티비의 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